안녕하세요. 장소미 TV 소미가 오늘은 빵모자를 쓰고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러 달려왔습니다. 아이고 추워라, 아이고 추워라. <laughs> 예, 따뜻한 군밤이 생각날 만큼 나오는데요. 연습실 제가 녹화하는 방으로 오는데 너무너무 추웠어요. <laughs> 겨울이 후다닥 달려온 것 같아요. 아, 겨울은 다가오는데 코로나는 더 극성을 부리고 미치겠어요, 진짜. <laughs> 아, 진짜 짜증, 왕짜증. 이러면 코로나는 언제 가는 게 도대체 언제. <laughs> 네, 요즘 백수 됐어요. 백수. 소미가 놀고 있답니다. <laughs> 아침에 좀 늦잠을 자는데 땡땡 전화가 왔어요. 예, 제가 존경없는 전화를 안 받고 더 자고 싶었지만 딱 보는 순간에 안 받을 수가 없어서 안 받으면 혼나거든요. <laughs> 제가 존경없는 유자, 익자, 열자, 유익렬 전 부여 노인대학 우리 학장님께서 소미장, 제가 장소미잖아요. 제 이름을 거꾸로 부르시거든요. 소미장이라고. <laughs> 소미장 아직도 자고 있나? 이 사람이 젊은 사람이 일찍 일어나야지. 네, 어제 새벽까지 좀 편집을 하다 보니까 늦잠 잤어요. 학장님 어쩐 일이세요? 그랬더니 안 그래도 자네 유튜브를 내가 보고 너무 기분이 행복해가지고 자네한테 내가 응원 격려 전화를 한번 했네. 감사합니다 학장님. 그랬더니 그나저나 자네 그 유튜브를 구독을 하려면 한 달에 월 얼마를 내야 되나. <laughs> 학장님 왜요? 그랬더니 내가 비싼 건 못하고 월 3만 원 이하면 내가 구독 신청을 하려 그러지. <laughs> 저는 우리 학장님은 모든 정보는 다 알고 계신 줄 알았더니 그 유튜브에 대한 정보는 모르시더라고요. <laughs> 구독은 공짜랍니다. <laughs> 네, 학장님 공짜예요, 공짜. 그래서 제가 학장님 공짜예요. 돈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그랬더니 그래요? 아이고 나는 또 월 얼마씩 신문대처럼 월 얼마씩 내는 건 줄 알았더니 공짜요? 허허, 그럼 내 친구들한테 다 눌러달라고 해야겠네. <laughs> 학장님 약속하셨습니다. <laughs> 이렇게 우리 학장님께서 오늘 소미가 올려놓은 좀 감성스러운 노래들을 듣고 너무 기분이 좋았고 가사가 너무 좋은 노래를 불러서 행복했다고, 덕분에 힐링하는 기분이었다고 학장님께서 칭찬 전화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는 소미가 또 해피합니다. 해피 해피. <laughs> 자, 오늘도 또 하루를 시작을 하는데요. 저의 유튜브를 보시고 우리 또 부여군의 김희순 우리 한연홍 회장님께서 신청을 해주셨습니다. 또 이맘때쯤이면 많이 옛날 같으면 연말에 노래방 가시죠. 노래방 가서 많이 부르셨던 인기 애창곡이랍니다. 채은옥 씨의 빗물 노래 소미의 목소리로 들려드리겠습니다.
조용히 비가 내리네. 추억을 말해주듯이 이렇게 비가 내리면 그날이 생각이 나네. 옷깃을 세워주면서 우산을 받쳐준 사람 오늘도 잊지 못하고 빗속을 혼자서 가네. 어디에선가 나를 부르며 다가오고 있는 것 같아. 돌아보면은 아무도 없고 쓸쓸하게 내리는 빗물 빗물 조용히 비가 내리네. 추억을 달래주듯이 이렇게 비가 내리면 그 사람 생각이 나네. 어디에선가 나를 부르며 다가오고 있는 것 같아. 돌아보면은 아무도 없고 쓸쓸하게 내리는 빗물 빗물 조용히 비가 내리네. 추억을 달래주듯이 이렇게 비가 내리면 그 사람 생각이 나네.
채은옥 씨의 빗물. 조용히 비가 내리네. 추억을 말해주듯이 이렇게 비가 내리면 그날이 생각이 나네. 옷깃을 세워주면서 우산을 받쳐준 사람 오늘도 잊지 못하고 빗속을 혼자서 가네. 어디에선가 나를 부르며 다가오고 있는 것 같아. 돌아보면은 아무도 없고 쓸쓸하게 내리는 빗물, 빗물. 조용히 비가 내리네. 추억을 달래주듯이 이렇게 비가 내리면 그 사람 생각이 나네. 어디에선가 나를 부르며 다가오고 있는 것 같아. 돌아보면은 아무도 없고 쓸쓸하게 내리는 빗물, 빗물.
조용히 비가 내리네. 추억을 달래주듯이 이렇게 비가 내리면 그 사람 생각이 나네. 채은옥 씨의 노래 빗물입니다. 여러분의 신청곡입니다. 조용히 비가 내리네. 추억을 말해주듯이 이렇게 비가 내리면 그날이 생각이 나네. 옷깃을 세워주면서 우산을 받쳐준 사람 오늘도 잊지 못하고 빗속을 혼자서 가네. 어디에선가 나를 부르며 다가오고 있는 것 같아. 돌아보면은 아무도 없고 쓸쓸하게 내리는 빗물 빗물. 조용히 비가 내리네. 추억을 달래주듯이 이렇게 비가 내리면 그 사람 생각이 나네.
어디에선가 나를 부르며 다가오고 있는 것 같아. 돌아보면은 아무도 없고 쓸쓸하게 내리는 빗물 빗물 조용히 비가 내리네. 추억을 달래주듯이 이렇게 비가 내리면 그 사람 생각이 나네.